사이다 무비툰.
나는 친구의 소개로 아내를 만났다. 완벽한 모태솔로 한 번도 여자를 사귀어 본 적이 없던 나는 세젤여를 만나 연애를 하게 됐다는 사실에 붕붕 떠 있었다. 아내를 다른 남자에게 뺏기지 않기 위해 좋은 모습을 어필하려고 최선을 다했다. 진심 찐으로 노력했다. 데이트를 위해 철저한 플랜은 기본, 현장 답사는 필수, 매번 맛과 분위기를 모두 만족하는 고급 레스토랑을 엄선. 당연히 지출은 상당했지만 제법 큰 회사에 다니고 있던 나는 고연봉자에 속했고 상여금도 두둑하게 받았기 때문에 돈도 없이 허세를 부렸던 건 아니었다. 그렇게 1년 정도 만남을 가진 후 이제 진짜 내 여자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에 프로포즈를 했다. 반지는 그때 유행하던 엔게이지링으로, 장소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반지를 받은 아내는 너무 좋아하면서 결혼을 승낙했다. 하지만 막상 결혼하고 나니 현실과 이상은 달랐다. 기본적으로 아내는 나한테 아무 관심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결혼 전부터 아내는 전업주부를 희망했었고 원하던 대로 됐는데 내가 요리해주면 고맙지? 네 사정 생각해서 빨래도 좀 해줄까? 라는 말투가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마치 큰 선심을 베푸는 것처럼 생색을 냈다. 아내가 전업주부로 지내는 것 자체는 전혀 불만이 없었지만 아내의 기본 사고구조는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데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나 희생을 한다는 식으로 말하는 태도가 솔직히 불편하게 느껴졌다. 집에 먹을 밥이 없는 날도 있었고 집안이 엉망으로 어질러져 있을 때도 많았다. 청소며 요리는 아내의 기분에 달려 있었고 기분에 따라 달라졌다. 내가 아침에 아부를 잘하면 겨우 조금 움직이는 식이었다. 오해는 마시라. 나는 가끔은 집안일에서 손을 떼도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다. 주부의 일은 365일 해야 하는 일이고 나도 오랫동안 자취를 해봤기 때문에 집안일의 고충은 충분히 알고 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아내에게 오늘 저녁밥 해주면 너무 고맙겠는데 청소도 해주면 더더 고맙고 라는 식으로 최대한 애교를 섞어서 아내 기분을 업시켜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했다. 그건 너무 스트레스였다. 그러더니 어느 날부터는 사전 통보도 없이 내 용돈을 삭감했다. 지금까지 내 한 달 용돈은 고작 15만 원이었는데 내가 매달 아내에게 400만 원을 갖다 주는 거에 비하면 너무 적은 액수였다. 그런데 용돈을 5만 원으로 줄인다는 일방적 통보에 이건 진짜 아니다 싶어서 따졌다. 왜냐하면 용돈에 점심값까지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자 아내는 그렇다면 자기가 점심을 싸주겠다고 했다. 절약도 할 겸 도시락을 싸주겠다는 건가 싶어서 용돈 삭감에 동의했는데 다음날 배급받은 건 유통기간이 하루 지난 반액 땡처리 빵 한 개였다. 덤으로 커다란 물통을 받았는데 안에는 수돗물이.
대체 날 뭘로 보고 이러나 싶은 생각이 들다가도 내가 좋아서 쫓아다녔고 이런 나랑 결혼도 해줬는데 부모님한테는 성실한 며느리니까 그런 생각이 들면 불만이 있어도 막상 말을 할 수가 없었다. 그런데 어느 날 진심 갑툭튀 아내가 자기 입으로 불륜을 고백했다. 듣는 순간 나는 헉! 라는 짧은 비명이 터져나오고 말았다. 아내는 불륜을 자백하면서도 1도 미안해하지 않았다. 너무나 당당했고 심지어 불륜남이 더 잘생기고 돈도 더 많이 벌고 내가 자기 수준에 안 맞는 게 문제라며 일말의 부끄럼도 미안함도 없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불륜을 자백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혼은 안 해도 된다고 한 점이었다. 다시 해석하면 나는 감히 이혼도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다. 그건 내가 아내가 하는 말에 절대 반기를 든 적이 없고 아내한테 완전히 빠져 있었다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아내는 하이스펙의 남자와 연애는 하되 ATM으로서 내가 필요한 거였다. 아내 말대로 연애 초에는 푹 빠져 있었다. 내가 몇 배로 더 좋아했던 건 사실이다. 인정한다. 이제와 생각하면 아내가 날 좋아한 적이 있었는지 의문이 든다. 하지만 불륜을 자백받는 순간 아내에 대해 남아있던 애정이 다 사라져버렸다. 그런 내 속도 모르고 아내는 이혼당하고 싶지 않으면 앞으로 전보다 더 잘하라고 훈계했다. 그러더니 불륜남에 대해서 아무 거리낌 없이 자랑질을 했다. 나는 그 내용을 처음부터 다 녹음했다. 사실 아내는 밖에서 제법 그럴싸하게 행동했다. 우리 부모님, 자기 부모님, 친구들 앞에서는 다른 탈을 쓰고 좋은 아내를 연기했다. 그냥 말하면 아무도 안 믿을 것 같아서 녹음을 시작한 거였다. 그 증거를 들고 변호사를 찾아가 상담한 후 이혼 준비를 하는 한편 먼저 우리 부모님을 찾아갔다. 녹음 파일을 들려드리자 처음엔 너무 놀라는 것 같더니 어머니는 불륜을 죄악이라고 생각한다면서 바로 당장 이혼해라, 인간 같지 않은 년 라며 완전히 돌아서셨다. 지나고 나서 어머니는 같은 여자로서 아내가 뭔가 숨기는 게 있다는 느낌적인 느낌이 들었다고 말씀하셨다. 다음 코스는 처갓집, 변호사 동반하에 보고하러 갔다. 그때 아내도 동석했는데 장인 장모 앞에서 얌전하게 앉아서 눈물이란 무기를 꺼내들었다. 더욱 황당했던 건 불륜을 저지른 죄인을 나로 둔갑시켰다는 사실이었다. 자기 딸의 눈물은 한 방울도 아깝다며 장인은 나한테 인간 쓰레기란 욕설을 발사했다. 장모는 위자료를 내놓으라고 눈에 쌍심지를 켰다.
아내의 연기력은 정말 실감났고 안 속는 게 더 이상하겠다고 생각하면서 아내의 불륜을 말했지만 그래도 장인 장모는 내 말을 믿지 않았다. 할 수 없이 두 분은 진자가 하는 말만 믿으신다는 거죠? 당연하지. 너 같은 놈이 하는 말보다야 내 딸 말을 믿는 게 인지상정이지. 그렇다면 안심입니다. 이번에도 진자의 말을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전제를 깐 뒤 그날 녹음했던 내용을 최대로 볼륨을 키워서 틀어드렸다. 그걸 들은 장인 장모는 말을 잃었다. 절대 믿음. 자기 딸이 본인의 불륜을 자백하고 있었으니 기가 막혔겠지. 믿네 안 믿네 말도 못하는 상황. 나한테 핏대를 세우던 장인은 이제 내 눈도 똑바로 쳐다보질 못했다. 그런데 아내가 너 이거 어떻게 녹음한 거야? 순간 악녀의 얼굴로 돌변. 평소 나한테 하던 행동이 나왔다. 옆에 있던 변호사의 머리를 때리는 등 그동안 숨겨놓았던 본성을 여지없이 드러냈다. 기겁을 하고 말리는 장인 장모와 화가 머리끝까지 난 변호사. 변호사가 인정사정 볼 것 없이 경찰을 불렀다. 경찰이 제지하는데도 난동을 멈추지 않자 공무집행방해로 아내를 연행해 갔다. 나뿐만 아니라 변호사한테까지 온갖 욕설과 폭언을 쏟아부었기 때문에 아내한테 청구할 위자료 액수를 상향 조정했다. 매맞고 욕먹은 변호사가 완전히 열이 받아서 이런 여자는 절대 봐주면 안 된다고 강조 또 강조. 졸지에 봉변을 당한 변호사한테 미안했지만 나한테는 나쁠 게 없었다. 그날은 아내가 연행됐기 때문에 얘기가 거기서 중단됐지만 다음날 장인, 장모한테서 연락이 왔고 미안하다고 사과했다. 진자한테 위자료 꼭 주라고 할게. 내 딸 말만 믿고 자네 말은 무시했던 거 정말 미안하네. 라며 무릎까지 꿇고 사과하셨다. 장모도 자기가 한 말이 있어서 그랬는지 자기들한테도 위자료가 날아오지는 않을까 바들바들 떨면서 미안하다, 용서해라, 연신 머리를 숙이면서 사과했다. 아내는 나한테 받는 걸 당연하게 여겼고 고마워하지 않았다. 하지만 장인 장모는 내 진심을 알고 있었다는 게 느껴지면서 마지막 순간에 작은 위로가 됐다. 다음 수순으로 불륜남 회사에 내용증명서를 보냈는데 불륜 사실이 알려지자 즉시 해고됐다고 한다. 회사에서 해고되는 것과는 별개로 위자료는 이미 받은 상태였다. 이런 걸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으나 아내 말대로 불륜남은 고연봉자였고 통장에 돈이 좀 있었는지 적지 않은 금액의 위자료를 청구했는데도 한 방에 입금했다. 그 후로 아내는 장인 장모를 속이려고 했던 괘씸죄의 대가로 찬밥 신세로 전락, 손절당하고 집에서 내쳐졌다.
불륜남한테도 버려지고 거액의 빚을 지게 된 전처는 궁지에 몰리자 나한테 용서해달라고 매달리며 필사적으로 연락해왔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이고 불륜남은 그저 당신에 대한 사랑을 시험해보기 위해 잠시 이용한 거였다나. 뭐라는지. 한때는 내가 정말 푹 빠져 있었기 때문에 여전히 그걸 기대하면서 혹시 아직 기회가 있지 않을까 착각하는 것 같았다. 이미 나는 마음이 떠난 상태였고 완벽하게 거절했다. 결국 단념하고 위자료를 내기 위해 알바를 시작했다는데 한동안 전업주부로 지냈던 전처는 위자료 외에도 허름한 아파트라도 빌려야 하고 생활비도 있어야 해서 알바를 3개나 하고 있다고 한다. 그렇게 일을 해도 돈이 없어서 밥은 마트에서 반액 세일하는 것 아니면 유통기한 지난 빵을 사 먹으며 배고프고 춥게 살고 있다는 소문이다. 나하고 결혼한 후에는 집에서 편하게 누리고 싶은 거 다 누리며 살았던 전처로서는 비참함 그 자체가 아닐까 싶다. 앞으로 최소 10년은 그렇게 살아야 될 팔자인 것 같은데 그러고 나면 나이 먹을 테고 자신 있어 하던 남자 꼬시기도 마음처럼 안 되지 않을까? 정기 회원이던 에스테도 고급 화장품도 다 옛날 얘기. 옷 사입을 돈이나 있을런지. 앞으로 남은 인생 꽃길은 죽었다 깨어나도 힘들겠지만 반성하며 살길 바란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